자, 앞에 거 두 개 똑같고 해가지고 이제 3번부터 한번 볼까요? 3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자. 루트 m으로 묶자. 알지? 루트 m으로 묶자. 안 되겠다. 루트 m으로 묶어서 식을 한번 정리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는 루트 m으로 묶으니까 루트 m 플러스 루트 n이 되고요. 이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n으로 묶으니까 루트 m 플러스 루트 n 이렇게 되겠죠. 아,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둘이 통분합시다. 자, 루트 m하고 루트 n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m 플러스 루트 n 분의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럼 여기다가는 루트 n 곱한 거고 여기다가는 루트 m 곱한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는 게 루트 mn, 둘 다 자연수니까 곱해도 상관없을 거고 분의 1. 요것이 얼마보다 큰 거? 이것이 3분의 1보다 큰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루트 mn이 그러면 3보다 작게끔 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럼 제곱할까요? 제곱하게 되면은 mn이 9보다 작으니까요. 요걸 만족하는 자연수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m에다가 1부터 넣을까요? 1 넣으니까 n은 얼마예요? 1, 2, 3까지 되고 4도 되고 5, 6, 7, 8까지 되네요. 아니, 됐다 많이 되네. 그지? 8까지 되고 2를 넣게 되면 1, 2, 3, 4까지 될 거고, 3을 넣게 되면 1, 2까지 될 거고, 4를 넣게 되면 1 될 거고 2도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5를 넣게 되면 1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네요. 6도 돼요? 아, 6도 돼요. 6도 넣으면 1 돼요. 7도 돼요. 7 넣으면 1 돼요. 8 넣으면 1 돼요. 끝났네요. 자, 이렇게 끝나겠죠. 이거 다 개수 세시면 되겠네요. 자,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한번 됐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이런 것들은 유리화 열심히 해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넘어가고, 요거 볼까요? 요거. 오, 얘는 뭐야? 얘는 뭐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어 라고 생각하고 손을 안 대시면 이제 문제가 안 풀립니다. 쫄지 마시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 하나씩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그림을 키우겠습니다. 커지라 이어. 커지라 이어. 이렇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겁나 크죠? 예. 자, 한번 크게 해봤어요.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일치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과 R, 반지름의 길이가 R1인 원 두 개 사이에 반지름의 길이가 R2인 원이 서로 접하고 있다. 그랬을 때 R2분의 R1. 뭐야? 문제가 별로 없다. 문제가 별로 없어. 왜? 그냥 큰 원 안에 작은 원 3개 있대. 그리고 그 가운데가 하나 있대. 끝.
그랬을 때 뭘 구하래? R2분의 R1을 구하래. 알겠어. 자, 그러면 일단은 원에서 공식을 써야죠. 원에서 공식이 뭐가 있습니까? 원에서 공식? 원에서 공식은요, 중심과 만나는 점을 이어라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심하고 원의 교점들을 이어라. 요게 공식이에요. <laughs> 이게 무슨 공식이에요? 진짜 고3들도 이 공식밖에 안 써. 원은 만나는 교점하고 무조건 이어야 돼. 그럼 여기도 있잖아. 선생님 여기도 있는데요? 그렇지. 선생님 이쪽도 이어지겠는데요? 선생님 이쪽도 이어지겠는데요? 이쪽도 이어지겠는데요? 이쪽도 이어지겠는데요? 그렇죠. 삼각형이 만들어졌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다 R2잖아요. 다 R2잖아. R2가 2개, R2가 2개, R2가 2개 이렇게 되니까 이거 무슨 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이죠. 그죠? 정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정삼각형이 되는데, 선생님 있잖아요. 여기도 원의 중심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선생님 이것도 원의 중심인데, 여기도 교점인데요? 그죠? 여기도 교점이잖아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어보는 거죠. 여기도 교점인데요? 이렇게 이을까요? 네, 이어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수직이 되죠. 접하는 거니까. 중심에서 연결해서 여기는 수직이 되는 거고, 그러면 조금 아까 얘기했다시피 여기랑 여기랑 각이 똑같을 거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길이 나머지 표현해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R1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R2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R1에서 얼마를 뺀 거? R2를 뺀 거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됐어요? R1에서 R2 뺀 거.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기가 지금 R2인데 요게 1이잖아요. 그죠? 요게 R2인데 요게 R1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 노란색은 R1에서 R2 뺀 거야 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R2에다가 1 더해도 돼. 이렇게 표현해도 되죠. R2에다가 R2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서부터 1까지 더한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라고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R1은 2R2에다가 더하기 1이다 라고 해서 관계식 하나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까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조금 아까 그으면서 얘기했는데 요 길이 얼마라고요? 요거 R2라고요. 요거 R2라고요. 자, 근데 지금 몇 도 표시해놨습니까? 우리 너무 무심했어요. 30도하고 직각을 표시해놓고 뭐를 안 썼어요? 1대2대 루트 3을 안 썼죠? 아, 화날 뻔했어요. 그죠? 1대2대 루트 3 무조건 써주셔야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의 길이비가 몇 대 몇입니까? 2대 루트 3인 거 맞습니까? 그래서 R1-R2는 2대 R2는 2대 루트 3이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2R2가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루트 3R1에다가 루트 3R2가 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럼 넘어가게 되니까 2 플러스 루트 3에다가 R2가 될 거고 요게 루트 3R1이 될 건데 뭐야, 문제에서 R2분의 R1 필요하다는데 그냥 나누면 되겠다. 그지? R2분의 R1은 루트 3분의 2 플러스 루트 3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끝이야? 끝이야. 이거 유리화하면 돼. 이거 유리하면 얼마야? 3분의 2 루트 3 플러스 3이야. 그럼 A 얼마예요? 1이죠? B 얼마예요? 3분의 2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아, 뭐야. 얘 안 썼어. 안 썼어. 그지? 안 써도 답 나오네. 지금처럼 원하고 만나는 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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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면 식이 보인다. 왜냐면 직각이 만들어지거든. 그림에서는 직각삼각형을 만들라 그래야 돼. 자, 됐죠? 자, 다음. 자, 요거는 팁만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알겠죠? 요건 팁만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2 플러스 루트 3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예, 반복되고 있으니까 A로 센스 있게 치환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유리화하시고 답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이제. 자, 계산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자, 7번입니다. 7번은 자, 무리수 루트 n이 있는데 얘가 정수 부분을 a라고 그러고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이거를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루트 n 같은 경우는 얼마가 되냐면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죠? 정수 부분이 a고 소수 부분이 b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것까지 문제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저거 세제곱 세제곱해서 저렇게 된다라고 했으니까 저거를 좀 이용하기 위해서 문자 좀 통일시킬게요. 자, b 같은 경우는 이제 소수 부분이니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요. 그거를 갖다 저기다 넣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a 세제곱에다가 루트 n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 되고 신발의 a의 루트 n 마이너스 a가 되니까 요거 가지고 싹 다 전개해 쳐가지고 계수 비교하시면 됩니다. 계수 비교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a 세제곱이 있죠? 그 다음에 n 루트 n이 있죠? 3에다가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3에다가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18a의 루트 n이 있죠? 마이너스 18a 제곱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루트가 있는 애들과 루트가 없는 애들로 나눠서 푸시면 되겠네요. 그럼 루트가 없는 애들은 a 세제곱이 있는데 없어진다. 야, 없어지는 거 지우고 가자. 굳이 뭐 다 쓰냐. 그치? 이렇게 없어질 거고 얘 있죠? 마이너스 3an 써주고요. 루트 있죠? 루트 없죠? 여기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18a 제곱 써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 되고 루트 있는 애들끼리 모을까요? 루트 있는 애들은 n 있죠? 그 다음에 3a 제곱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신발 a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연립할 때는 마이너스 3, a는 무슨 수? A가 양수, a는 지금 0이면 돼요, 안 돼요? A가 0이면 안 될 이유는 없네요. 근데 여기서 n 구하라고 했죠? A가 0이면, 아, 밑에가 안 되는군요. A가 0이면 n이 0이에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a는 0이면 안 되니까 나눕시다. 그러면 나누면은 n이 얼마가 되냐면 6a가 되겠네요. 이렇게까지. 그럼 얘 여기다 대입하시면 a 값 나오겠습니다. 자, 됐죠? N이 6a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됐죠? 이제 여기까지가 무리식이었어요. 이제 함수 갑시다. 자, 10번. 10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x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y는 2분의 1 x가 있고, 루트 ax가 있는데, 원점, 교점 중에서 원점이 아닌 점을 PQ라고 한대요. 이렇게 있을 때, 자, OPQ의 넓이를 A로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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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그림상에서 나타낸 요거를 갖다가 삼각형을 A로 나타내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아, 뭐 방법이 일단은 좌표 평면이라 신발끈 공식을 쓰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얘를 쉽게 쓸 수 있을지는 이제 모르겠네요. 신발끈 공식 한번 써볼까요? 자, 여러분들 신발끈 공식 뭔지 알아요? 그 좌표 평면에서 세 점을 알 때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거를 좀 이용해 보면, 자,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자, 공식부터 먼저 써볼게요. 공식근 써놓고 시작합시다. 자, 이렇게 세 점이 있어요. 세 점을 할 때는 이걸 가장 많이 쓰거든요. 자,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에 일단 얘네들을 세로로 적어요. 이거 아마 수학상에서 했어요. 수학상에서 했을 겁니다. 아마 처음 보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요. 사선 공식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놓고 2분의 1에 오른쪽으로 곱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x1, y2, 그 다음에 x2, y3, x3, y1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곱해요. 이렇게. 그러면 x2, y1, x3, y2, x1, y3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봅니다. 요게 사선 공식이에요. 요거 절대값이에요, 참고로. 그래서 신발끈 공식인데 얘를 언제 많이 쓰냐면 저렇게 좌표가 3개가 나올 때 씁니다. 좌표가 3개가 나오면 얘가 사실 제일 편해요. 다른 거 뭐 더 구하는 것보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도 내가 0,0인 거 하나 알았고, 그 다음에 여기 구하고 여기 구하자 이겁니다. 그럼 이걸 구하러 가기 위해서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AX하고 X가 만나는 걸 찾으면 AX가 X제곱이 돼서 X값은 0하고 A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A, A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나면 여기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루트 ax하고 2분의 1 x하고 만나는 걸 찾는 거고, 제곱을 하게 되니까 4분의 1 x 제곱이 되고, 그렇게 되면 x는 0하고 4a가 나와요. 그죠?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4a, 2a가 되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럼 이거 갖고 넓이 구하러 가는 겁니다. 2분의 1에 자, 하는 거예요. 자, 0을 앞에다 쓰는 게 편하겠죠? 왜냐면 맨 앞에 쓴 거 맨 뒤에 한 번 더 써야 되니까 0이 최대한 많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0을 맨 앞에 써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AA, 4A, 2A, 0, 0 써주고 얘를 갖다가 2분의 1에 0 이렇게 되니까 2A 제곱 0, 그 다음에 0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4A 제곱 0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A제곱 어차피 양수니까 이렇게 되면 A제곱으로 나오게 되겠죠. 답은 2번입니다. 이게 세 점을 알면 이게 되게 심플해져요. 아니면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 하는데, 아니면은 이거 길이를 구하신 다음에 이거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높이를 구하셔서 그래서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한참 걸리는 거죠. 그래서 세 점 나올 땐 이걸로 풀면 좋아요. 선생님은 그래서 수능 문제도 이거로 풀어요. 수능 문제도 제일 어려웠던 30번 문제도 이거로 풀었어요. 이걸로 푸니까 딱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하다라는 거 얘기해 드립니다. 자, 얘는요, 무리함수를 두 개 줬고요. 마이너스 6부터 10인데 무리함수 두 개를 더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두 개 더한 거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이거 더하기 이거? 못 그리죠. 왜냐면 우리는 이렇게 생긴 거밖에 그리는 거 배우지 않았거든요. 못 그려요. 그래서 얘는 그래서 사실은 바로 못 그리기 때문에 직관적인 이해가 좀 필요한데, 지금 얘 보면은 몇 콤마 몇입니까? 얘? 10,0이죠? 10,0에서 어느 방향으로 가냐면 마이너스 쪽이니까 이렇게 해서 2, 4, 5면 방향으로 이렇게 가요. 됐죠? 자, 얘는 몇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6,0이죠? 네, 마이너스 6,0이니까 뭐 이 정도 했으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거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가요. 1, 4, 5면 방향으로. 이렇게 갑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러냐면, 야, 마이너스 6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봐 그랬으니까 이제 양쪽의 그래프를 지워놓고 요것만 보는 거야. 요것만. 요것만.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얘네 둘을 더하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데, 더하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야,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더해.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만큼 더해. 이렇게 되니까 요만큼 올라가는 거죠. 여기에 찍히는 겁니다. 둘이 더한 함수는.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야, 이거에다가 너네에다가 너 0이네? 그럼 너는 그냥 둘이 더한 건 여기야. 그치? 0이니까. 하나가 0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야, 이거에다가 요만큼 더해. 그럼 요만큼 올라갔겠지. 그래서 그림이 쭉 그리게 되면 얘를 기준으로 그림이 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제일 높게끔. 요거 두 개가 요 길이만큼 두 배만큼 올라간 꼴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최대가 돼요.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가운데가 얼마냐면 2죠. 그래서 2를 넣은 게 최대가 됩니다. 여기가 가장 직관적인 풀이에요. 이거를 벗어나면 너무 어려워집니다. 알죠? 자, 어렵습니다. <laughs> 내가 얘기했습니다. 개념이 쉬운 쪽은 문제가 어렵습니다. 알죠? 개념이 쉬운 쪽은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당연히 피부로 느끼는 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자, 14번. 그래서 일부러 많이 풀어드리는 거예요. 오늘 다른 날보다 문제 좀 많이 풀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문제들이 비슷한 문제들인 것보다 해석을 다 따로 해야 돼가지고 많이 어려워요. 14번 봅시다. 자, 14번. 자, 보시면 지금 얘가 S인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해서 그거에 대한 이제 넓이를 구해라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요거로 둘러싸인 거. 자, 그러면 일단은 얘네들의 함수값을 좀 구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1을 넣게 되면 여기가 루트 2고요. 그 다음에 2를 넣게 되면 여기가 2가 돼요. 자, 이렇게까지 완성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만큼 왔을 거고, 그 다음 3만큼 올라갔으니까 3만큼 와가지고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을 거예요. 됐죠? 자, 그랬을 때 얘가 식이 지금 얼마냐면 사실은 y는 2배에다가 루트에 루트 있을 거고 x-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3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자, 그러면 얘를 좀 그어볼게요. 이거로 둘러싸인 거라 그랬으니까 3 플러스 루트 2니까 여기서 루트 2만큼 올라간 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5 이렇게 되니까 5는 더 위에 있겠죠. 이렇게 y축으로 둘러싸인 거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를. 그럼 여기는 도대체 어떤 애들인데? 왜냐면 우리는 곡선으로 둘러싸인 걸 못 구하니까. 여기는 어떤 애들인데? 봤더니 여기서 3만큼 올라가고 여기서 3만큼 올라간 애죠. 여기 3만큼, 여기 3만큼 올라간 애들 맞습니까? 아, 그러면 요 부분의 면적이 그대로 올라간 거구나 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 대신에 지금 이만큼 떨어진 거 보이죠? 이만큼 떨어진 거 이제 요거까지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좀 챙기기 위해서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릴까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자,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왔으니까 여기가 4가 되는 거고 4 맞죠? 3이다. 그지? 3 돼야지. 요게 이만큼 온 거니까. 아, 요게 이만큼 온 거니까 여기 3이 되는 거고 여기는 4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됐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S를 좀 표현해 볼까요? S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길이가 얼마밖에 안 됩니까? 요 길이가 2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길이를 2를 표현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 길이가 2예요. 요 길이가 2. 그러면 여기가 S인 거예요.
자, 됐어요? 여기가 S가 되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우리 사각형 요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를 A라고 두면 이 A의 넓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거랑 이거 곱한 거 8에서 그죠? 8에서 여기 4고 이거 2니까 S를 빼겠죠? S를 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빼면 되죠. 여기도 사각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각형의 넓이는 3에다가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되겠네요. 이게 답이 되겠네요. 답 있어요? 4번. 됐네요. 4번이 됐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그림을 잘 표현하시면 구할 수 있겠죠? 쉽진 않았던 문제. 잘 표현해야 돼요, 그림을. 자, 34번. 우리 36번이다. 저기 역함수 문제 하나만 더 볼까요? 역함수 문제. 오늘 문제 많이 봤으니까. 자, 요거를 마지막으로 좀 봅시다. 자, 이거 볼게요. 19번. 자, 요거에서 역함수를 이거다. 상수 ABC에 대해서 30ABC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 뭐야? 역함수, 뭐야? 그러면 이거 지나는 점이잖아. 오케이, 너 얼마야? F의 F 인버스의 이 값이 마이너스 3이구나. 이런 거 찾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F 인버스의 3 값이 0이구나. 이걸 찾을 수 있겠죠. 이렇게 두 개 찾으면 식이 몇 개야? 요거는 넘어가갖고 이렇게 되니까 2 하나 나오는 거고, 요거는 0 되니까 3 돼가지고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두 개, 식이 두 개, 미지수 세 개, 에이씨 안 풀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 뭔가 더 있어야 되는 거죠. 요것만 갖고 가기에는 조금 부족하더라. 자, 이제 역함수인데요. 이게 결국은 y는 x대칭일 거기 때문에 얘 이쪽으로 이렇게 갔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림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졌겠죠. 여기쯤 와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졌을 겁니다. 그러면 무슨 함수가 된 겁니까? 무리함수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2니까 2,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2가 돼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3,2구나. 이렇게 정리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fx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쓰시면 좋아요. 자, 요거 살짝 컨닝해서 쓰셔야 돼요. 요거 x의 계수. 왜냐면 꼭지점만 가지고 쓰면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이렇게 꼭지점만 가지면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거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다 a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지. 그래서 살짝 컨닝해서 쓰는 거예요. 컨닝해서. 아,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 구조 맞춰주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아직 안 써먹은 거 뭐 있냐면 3,0 지나는 거 안 써먹었죠? 그래서 아, f 인버스가 3을 넣었더니 0이니까 오케이, f에다가 0 넣으면 3이겠구나. 요거 이용해서 a 값 구하시면 a, b, c 다 나오겠네요. 자, 됐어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풀어보세요.